한림국제대학원 대학교에서는 또 일월 중에 석사과정 추가 모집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림국제대학원대학교 언어치료학 전공 초빙교수로 있는 김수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은 저희가 요즘에 화두가 되고 있는 문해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나와 아시아에서 얘기하는 문해력의 정의인데요. 그래서 먼저 학교, 일, 직업, 가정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읽고 쓰기 기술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내 일상과 동떨어진 게 아니라 일상생활 내에서 필요한 읽고 쓰기 기술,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사회 안에서 어떤 기능을 하는 읽기 정보, 쓰기 정보. 그래서 자신의 목표라든지 아니면 자신의 지식이라든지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술. 그래서 아까 단순히 독해 능력보다는 조금 더 한 차원 넘어가서 어, 생활에서 쓰는 그런 능력, 읽고 쓰는 능력, 능력을 얘기를 합니다. 뭐 이제 교과서라든지 여러 가지 문헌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읽기 발달 단계죠. 그래서 우리가 가, 우리의 도움이 가장 많이 필요한 단계는 요 이 단계, 삼 단계. 여기 초반에서 음, 저희가 우리 에스엘피들이 가장 많이 도와줄 수 있는 영역인 것 같아요. 어느 단계에 지금 읽기 어려움이 있는 이 친구가 어느 단계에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우리의 가장 큰 어떤 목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아이가 글자를 못 읽는 거는 똑같은데 어느 단계인지. 그래서 얘가 근데 어떤 그 글자와 어떤 소리, 어떤 뭐 기역이 그 소리가 난다, 요런 대응은 시작이 됐는데 어, 해독은 안 되는 건지, 아니면 얘는 아직 그 소리, 뭐, 그, 어, 뭐라고 해볼까요? 가방의 가랑 가지랑 가지의 가가 같은 소리다라는 그런 인식조차 없는 건지, 그 단계를 확인하시고 어, 목표를 잡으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낱말 읽기 능력을 이제 키워야 결국 저, 어, 우리가 아까 전에 말씀, 아까 처음에 말했던 문해력 단계까지 올라갈 수가 있겠는데, 낱말 읽기는 어떻게 우리가 평가를 해보나. 그래서 아까 전에 봤던 그 단계들. 그래서 얘네가 음절, 뭐 그 음절과 그 음절이 다르다는 걸 변별할 수 있는지, 그 소리, 뭐 그 소리하고 트 소리하고 다르다는 걸 변별할 수 있는지, 그다음에 음소나 음절 개수를 셀 수 있는지, 합성하는지, 분리하는지, 탈락하는지, 이런 건 우리 콜라에서 많이 하는 평가 방법이기도 하죠.
그래서 요런 거를 평가해서 어느 단계에서 아동이 어려움이 있는지 확인하고 중재를 하시는 게 맞겠죠. 그래서 무작정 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요렇게 부터 시작, 가방에 가, 가지, 가, 가위, 가 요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어떤 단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어, 목표를 잡아서 하면 좋겠어요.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유창성의 단계가 와요. 아이가 어쨌든 떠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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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듬 읽어내갈 수 있어요. 요 단계를 파닉스 지도까지 끝내면 아이가 해독 단계까지 오게 되고, 그 해독 단계가 오면 이제 유창성 단계로 넘어가 줘야 되는데, 음, 아까 전에 그 말씀드린 그 스킬들이에요. 근데, 어, 요 이해 부분은 만약에 우리가 의미 단어를 읽을 때와 비단어를 읽을 때의 그 유창성이 다르듯이, 어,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능해야 유창하게 읽어낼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유창함은 뭐냐? 유창성의 그 가장 정의는 정확하고 틀리지 않게 읽는 거죠. 빠르게. 또 너무 빠른 건 아니지만 신속하게 굉장히 자동화된 능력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평가해야 되는 거는 정확성을 평가해 봐야 되고, 그다음에 신속성을 평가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운율. 운율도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이따가 제가 비디오를 하나 보여드릴 텐데, 어, 그러면 좀 더 운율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유창성 평가는, 어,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글자 수, 정해진 시간 안에, 뭐 일 분 안에, 아니면 뭐 사십 초 안에 얼마나 바르게 읽었나, 그거를 평가하기도 하고, 근데 그것만 평가하면 안 된다라는 거 우리가 이제 배웠죠. 그래서 그런 끊어읽기 능력이 어느 정도 있나, 그거를 우리가 수기로 많이 하죠. 수기로 얘가 어절 단위로 끊어 읽는구나, 아니면 낱글자 단위로 끊어 읽는구나, 어디서 부적절하게 끊기는구나, 아니면 의미 단위로 잘 읽을 수 있구나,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거를 스펙토그램으로 뭐 해볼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방법이 힘들다 보니까 우리가, 어, 언어치료사의 이 숙련된, 네, 귀와 눈과, 음, 그걸로 우리의 능력으로 아이들을 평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정량적인 평가도 필요하지만 정성적인 평가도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럴 경우 어떻게 중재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냐라고 했을 때는 여러 방법이 있지만, 또 얼마 전에는 오은영 선생님도 나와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소리 내어서 읽기가 가장 큰 방법이다 라고. 그랬을 때 아이가 어쨌든 유창하게 읽는 게 뭔지에 대한 시범은, 모델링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모델링을 적절하게 줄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 우리도 잘 읽어야 돼요. 근데 가끔 우리도 막 연음 뭐 이런 거에서 틀리기도 하고 그런 경우들도 봤거든요. 물론 저도 그럴 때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일단 유창한 읽기 시범을 보여야 하고, 그러고 나서는 소리 내어서 같이 반복적으로 읽어보고 두루 읽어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끊어 읽는지, 어떻게 표현력 있게 읽는 게 어떤 것인지 같이 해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해력. 이해가 나, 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면, 이 단어를 모르면 사실 유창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헬렌 켈러라는 그런 배경 지식이 전혀 없으면 그 읽는 게 이 아이한테 너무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언어 복, 어, 어휘에 대한 이해력도 계속, 어휘에 대한 이해력, 또 구문에 대한 이해력. 긴 구문을 이해를 못하는 친구한테 또 읽기가 유창하게 읽어라. 이거는 무리가 될 수 있겠죠. 성까지 확보가 되면 이해 파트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읽기랑 이해를 좀 연결시켜주는 그런 교량적인 역할을 하는 게 유창성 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창하게 읽어야 이해도 가능하고, 이해력이 또 좀 있어야 유창하게 읽을 수도 있고. 어, 언어 이해력은 그러면 아, 이런 지식, 본인의 원래 기본적인 지식, 그다음에 어휘적인 지식, 구문적인 지식, 본인이 자기가 읽으면서 이해하고 있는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어떤 상위 인지력, 그다음에 지난 시간 뭐 파트 때 많이 말씀드렸던 마음 이론, 뭐 추론할 수 있는 능력, 요런 게 어, 밑바탕에 있으면 이제 언어 이해력, 그다음에 읽기 이해력, 우리가 말씀 아까 말씀드린 문해력까지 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게 어려움이 있을 때 아까 전에 잘 말씀해 주셨는데 지도 하에 읽기를 할 때 어떤, 어떤 전략을 써서 이해를 더 도와줄 수 있는지에 대한 전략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예측, 어, 그 다음에 뭐가 됐을까? 우리가 이야기 평가하면 꼭 나오는 게 그 다음엔 어떻게 됐을까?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일단 구어에서도 계속 물어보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문어에서도 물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예측하기 전략을 사용하게 하고, 그다음에 또 질문하죠. 그래서 이 아이가 진짜 이해했는지 질문에 답하면서 다시 한번 그 어떤 덩이글을 읽고 이해해보고, 그 다음에 시각화하기, 뭐 순서대로 나열을 한다든지 아니면 정보글 같은 경우에는 대조 이렇게 뭐 그래 뭐라 그러죠? 그런 차트를 만들어 보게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시각화하게 하면서 한 번 더 이해할 수 이해하게끔 도와줄 수도 있고, 그다음 또 모니터링. 모니터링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가 읽으면서 자기가 이해를 했나? 하지 못했나? 계속 감, 자기 감시를 하는 거예요. 우리도 가끔 이렇게 뭐 읽어보다가 모르는 게 나오면 앞에도 찾아보고, 그다음에 한 번 읽어서 이해가 안 되면 여러 번 읽어보고, 이런 전략을 우리도 모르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런 전략을 사용해야 된다고 계속 가르쳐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아까 어 만약에 뭐 주인공 이름이 생각이 안 나면 앞에 가서 다시 여기서 여기서 말하는 그 그가 누군지 뭐 다시 읽어보게 한다든지, 아니면 아까 그래 음, 이 텍스트에 나와 있진 않지만, 그러니까 이 내가 지금 보는 페이지에 나와 있진 않지만 아까 전에 나왔던 게 나올 수- 어, 아까 전에 읽은 그 부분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요럴 때는 앞에를 찾아 앞에를 찾아본다든지 아니면 천천히 읽어본다든지 아니면 또 한 번 읽어본다든지 그런 전략을 사용하라고 계속 얘기해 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내용, 지금 음, 텍스트에 명시적으로 나와 있지 않은 내용을 어떤 암시되어 있는 내용을 좀 추론하게 한다든지, 아, 그 다음에 전체적인 내용을 요약해서 말해보게 한다든지. 그래서 요런 게 이해 과제, 우리가 중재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해 과제, 그 다음에 이해 전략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있는데 읽기 장애의 한 파트로 난독증 친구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난독증은 어, 아시아 아니야 디에스엠 파이브 그 정의에 보면 신경 발달 장애군, 우리 뭐 지적장애 이런 친구들 얘기했을 때 나온 것처럼 그 중에 특정 학습 장애로 이제 분류가 되어 있고, 그 중에서도 해독, 해독에 어려움이 있는 친구들을 이제 난독증이라고 친구를 하, 얘기를 하고, 이거는 아까 읽기 부진하고는 좀 다르게 인지 능력이나 교육 기회, 어떤 경험 부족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어떤 신경 발달 쪽에 문, 어, 어려움이 있어서 어떤 특정한 그런 해독 능력에 어려움이 있어서 생기는 장애라고 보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는 우리가 많이 만나는 친구들, 국어가 늦었던 친구들, 그 다음에 에이디에이치디 친구들, 정서장애 친구들, 그 다음에 지적장애 아니면 난청 친구들, 에이에스디 친구들도 모두 읽기 곤란을 겪고 있어요. 에서 제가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읽기 장애를 어떤 해독 파트랑 이해 파트랑 나눠서 설명을 좀 해줬는데, 해독 파트에서는 요 두 영역에서 특히 어려움이 있는 거지 다른 영역보다는 이 음운론적이랑 의미론적이랑 이쪽 파트에서 굉장히 좀 결손이 있어서 어, 해독이 어렵다. 그러니까 난독증 친구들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해 파트 친구들은 으, 읽기는 읽어내는데 나머지 영역, 모든 영역에서 이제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음, 이쪽을 도와줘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decoding이 안 되는 친구에게 계속 이해를 가리킨다든지 이러시면 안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이 첫 번째가 해독, 두 번째가 읽기 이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나쁜 읽기 태도로 어려움이 있는 경우라고 되어 있는데, 이 세 가지가 뭐 그렇게 막 분리되어 있는 건 아니고, 아이가 해독이 어려운 친구들은 또 이런 태도의 어려움이 있고, 그다음에 이해가 어려운 친구들도 이런 태도의 어려움이 있고, 둘 다 어려우면 당연히 더 읽기가, 읽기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그런 부정적인 읽기 태도 때문에 읽기가 지루하고, 그러니까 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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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읽으면 막 대충 읽고 빨리 읽고 한 페이지만 읽고 처음하고 끝만 읽고 이런 자, 잘못된 읽기 전략을 쓰게 되고, 그러다 보면 계속 실패하고, 그래서 또 자아존중감이 낮아지고, 요런 부정적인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게 되는데, 이런 거를 끊어주는 것도 필요하다. 그래서 적절한 난이도 읽기 과제를 선정하고 좀 흥미 유발하고, 되게 기초적인 얘기지만 음, 이런 게 너무 필요하다라는 거를 꼭 한번 더 강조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네, 다섯 번을 끝냈고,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어, 일월에는 없을 것 같아요. 저희가 두 달마다 홀수달에 하고 있는데 일월에는 없고 내년에도 이제 같이 삼, 오, 칠, 구, 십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질문 받아보도록 할게요. 여태까지 한 오 회차 진행, 아, 사 회차 진행되면서 질문 시간이 가장 좋았다라는 피드백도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뭐 채팅창으로 해주셔도 좋고 마이크로 해주셔도 좋고, 음, 읽기 관련한 질문이면 뭐 가장 베스트겠고, 뭐 그게 아니더라도 최근에 고민이 있는 부분이면 어, 뭐 제가 막 정답을 알려드릴 수는 없겠지만 정답이 있지 않아서 <laughs> 또 같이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마지막 우리 세미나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모두 모두 또 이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